안녕하세요. 능포해수욕장에서 조금 더 왔더니 와현해수욕장이에요. 이곳은. 올라가는 언덕이 좀 가파르긴 해서 살짝 걱정은 되는데 일단 지금은 즐겨보렵니다. 아름다워요. 특히 정말 오래간만에 백사장을 걷거든요. 요즘은 이렇게 보드라운 그런 해변은 좀 드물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외국에 있을 때는 이런 해변을 봤는데 한국에 와서는 조금 못 봤어요. 그래서 몽돌을 갈까 하다가 몽돌보다는 이쪽에 내려오고 싶어서 급작스럽게 방향을 턴했습니다. Van life 중에서 좋다는 거는 아무데나 갈 수 있고 아무데나 스탑할 수 있고 다양한 자연을 만난다는 거예요. 아침에 거제바다 바람은 너무 강렬했어요. 완전 거친 러프였고 추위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따스해요. 파도도 잔잔하고 모든 게 아주 아주 따사롭습니다. 아주 아주 따사로워요. 감사하고 행복하고 화장실만 봐도 감사하고 자연만 봐도 감사하고 그렇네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합니다.